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 암호화폐 시장이 좀 소폭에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 십오 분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어제 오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계단식 하락을 보이다가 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좀 야금야금 이렇게 좀 오름세로 살짝 방향이 틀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어제 이 일봉이 오전에 이십오 점 팔 케이까지 좀 떨어졌다가 어, 결국에는 좀 그것을 말아 올리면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좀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좀 무너질 듯 무너질 듯 하면서도 그래도 좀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어, 그렇다면 어제 미 증시는 어떻게 흘렀을까? 요것을 좀 보시게 되면 어제 제가 이 엔비디아가 시간 외에서 이십오 퍼센트 가까운 그런 상승이 보이면서 삼백팔십 달러 선까지 올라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이 본장에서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뭐 삼백팔십 달러 선을, 어, 살짝 못 미치게 마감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십사 퍼센트라는 높은 이런 상승률을 보이면서 마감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서 보시는 것처럼 이 빅테크의 기술주들이 그나마 좀 시장을 이끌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뉴욕 삼 대 지수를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아주 소폭의 하락을 했지만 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영 점 팔 퍼센트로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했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일 점 칠일 퍼센트로 거의 이 퍼센트 가까운 이런 상승을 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빅스 공포지수는 하루 동안 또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의 하락을 보이면서 다시 이 장기 평균값인 이십 아래인 십구 포인트로 좀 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제 이 증시가 시작됐을 때 제가 요 heatmap을 보여드리면서 좀 회원방에다가 말씀드린 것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하락을 보이고 있는 것이 이 헬스케어 쪽하고 또 요쪽, 요 필수 소비재 쪽, 요쪽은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에 해당이 되고, 또 요 에너지 분야도 작년 한 해 이 인플레이션 시대 동안 수혜를 본 종목들이에요. 그러니까 좀 전에 보시는 것처럼 이 에너지주, 헬스케어, 이 필수 소비재들이 작년 이 인플레이션 시대 속에서 어떻게 보면 경기 방어주로 큰 수혜를 받던 종목인데, 그런 종목들이 지금은 이 하락폭을 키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은 이 빅테크 중심의 기술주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얘기는 이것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현재 이 기술주 중심으로 움직인다라는 것은 이제는 이 시장의 성장성에 기대가 더 커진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인플레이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거에 따라서 경기 방어주에 큰 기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이 앞으로 더 성장을 해나가는 쪽에 자금이 몰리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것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빨간색이 이 상승을 의미를 하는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성장주는 당연히 이 반도체를 꼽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제 삼성전자가 칠만 원을 찍긴 했지만 결국에 마감은 육만 팔천 원대로 마감을 했었어요. 그런데 오늘 재차 이렇게 이 퍼센트 넘는 상승을 하면서 다시 칠만 원대로 올라섰고, 그리고 여기가 요 반도체 섹터인데 반도체 섹터를 보시게 되면 대부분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른 종목들은 그렇게 상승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없는데 유독 이 반도체 섹터, 이 성장주 쪽에 자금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비록 이렇게 좀 약세로 보이긴 하지만 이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라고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이것이 이 암호화폐 시장하고는 무슨 상관이냐. 그리고 저는 지금 뭐 비록 이 코인 유튜버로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항상 이렇게 좀 전반적인 시장을 함께 말씀드리고 있어요. 어, 또 그것에 대한 답이 될 수도 있는데, 어, 요것을 보시면 이게 오월 이십육일 오늘 오전에 이렇게 올라온 트윗인데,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대 에스앤피 오백 사십 일 상관관계를 보게 되면 삼 차 반감기 이후 우리는 거의 모든 시간을 녹색 영역에서 보냈습니다 라고 하면서 양의 상관관계다 라고 하면서 요 차트를 또 첨부를 했어요. 그래서 요것을 확대해서 좀 보면 보시는 것처럼 요 주황색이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이는 것이고, 요 하늘색이 지금 이 에스앤피 오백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밑에가 요 상관관계를 나타내는데 영을 기준으로 해서 일에 가까울수록 서로의 상관관계가 높다라는 얘기고, 또 반대로 영에서 멀어질수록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 에스앤피 오백하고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요 빨간색의 영역보다 요 녹색의 영역이 훨씬 많은 것으로 봐서 그 상관관계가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특히 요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이 삼 차 반감기 이후로는 보시면 요쪽보다 요쪽이 더 촘촘하니 그 상관관계가 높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반감기 이후로는 보시는 것처럼 이 중국에서 채굴을 금지했을 때 그 상관관계가 이렇게 좀 떨어졌었고, 그리고 작년 에프티엑스 사태 때도 이렇게 이 상관관계가 떨어졌던 것을 보면 이 암호화폐만의 특별한 어떤 이슈가 있었을 때 상관관계가 떨어질 확률이 높은 것이지 일반적으로는 어느 정도 함께 움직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요것도 함께 보시게 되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비트코인과 에스앤피 오백에 이번에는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 과매도 정도를 보여주는 지표도 함께 이렇게 나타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과 에스앤피 오백의 알에스아이의 흐름도 비교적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보시는 것처럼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좀 떨어졌을 때를 비교해보면 요때가 이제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비트코인이 좀 갑자기 삼백만 원대로 떨어졌을 요때에도 마찬가지로 에스앤피 오백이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그때 이렇게 알에스아이가 좀 급격하게 떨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마찬가지로 요때가 이제 코로나 때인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함께 알에스아이가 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작년 한 해 동안 이렇게 주구장창 가격이 떨어지면서 마찬가지로 이 알에스아이도 에스앤피 오백, 비트코인 모두 이렇게 알에스아이도 동반 하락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어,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이 비트코인과 에스앤피 오백, 이 미 증시가 어느 정도 좀 높은 이 상관관계를 보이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어, 그런데 이것이 뭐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지는 않을 것으로 또 생각은 해요. 어, 왜냐면 이 암호화폐 시대가 도래가 되고 뭐 또 뭐 전 세계는 아니더라도 주요국들에서 이 암호화폐가 자산으로 공식 인정을 받게 되면 어느 정도의 디커플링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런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암호화폐와 주식시장이 완전히 다르게 가진 않을 겁니다. 뭐 그런 예는 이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어, 이천이십일 년에 한창 그 주식시장과 또 암호화폐 시장이 그 불장일 때 마찬가지로 이 부동산 시장 역시 거의 고점을 찍었을 그 시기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전반적인 자산 시장의 움직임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고, 그 이유는 돈이 몰리는 시기가 어느 정도 비슷하기 때문일 거예요. 그리고 또 요것을 보시게 되면 요거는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나타내는 지표인데, 뭐 대중들이나 전문가들이 이 비트코인이 주요 자산으로 이 편입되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를 바로 요 변동성을 뽑고 있어요. 어, 그런데 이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반감기 때는 이렇게 이 변동성이 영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그 변동폭이 매우 컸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두 번째 반감기 때는 이렇게 좀 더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반감기가 지난 시점에는 또 이때보다도 이렇게 그 변동폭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 반감기가 또 지나갈수록 그 변동성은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변동성이 점점 줄면서 어느 정도 이 자산으로서 감당 가능한 그 범위 내로 또 들어올 것이고, 그렇다면 이 암호화폐도 점점 자산으로 인정받을 가능성은 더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이 주식보다는 리스크가 큰 대신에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투자 수단으로서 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인정받을 여지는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이 암호화폐 시대는 당연히 올 것이고 이것은 시대적 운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이 암호화폐 시대를 말할 때 세계 정세도 함께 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세계 정세를 볼 때 우리가 이 투자를 함에 있어서 경제만 보는 것 같지만 당연히 정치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어, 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 이때 제가 점점 노골적인 움직임, 암호화폐 최대 리스크는 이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최대 리스크가 바로 이 미국의 민주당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게리 겐슬러도 그렇고 또 대표적인 반 암호화폐 상원 의원인 엘리자베스 워렌도 또 이 민주당 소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내년 대선 때 이 민주당의 바이든보다 공화당에서 나오는 것이 유리하지 않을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러면서 현재 이 공화당의 유력한 대선 후보로 요 트럼프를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데 이 트럼프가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이렇게 우호적인 입장이 아니라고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또 말씀드렸던 것이 요 플로리다 주지사인 이 디샌티스를 말씀을 드리면서 암호화폐로 세금을 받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 암호화폐에 좀 친화적인 이 대선 후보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또 드렸어요. 어, 그런데 어제 뭐 이미 소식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시는 것처럼 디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가 미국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하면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나는 정부나 의회가 비트코인을 금지하는 것에 대해 반대를 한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대통령에 당선되면 비트코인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보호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정말 이 디샌티스가 대선 후보로 공식 선언을 했는데, 또 이곳을 보시면 이 디샌티스가 이 머스크와 손을 잡고 함께 이 선거운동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암호화폐 친화적인 대선 후보가 나왔다라는 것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텐데, 어, 그런데 이것을 보시면 이것이 오월 이십오일 어제 나온 기사인데요. 이 트럼프가 미 공화당 대선 경선 여론조사에서 오십육 퍼센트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디샌티스는 공화당 지지층으로부터 아직까지는 이십오 퍼센트밖에 지지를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가상 양자 대결선에서 트럼프는 사십육 퍼센트, 바이든은 사십팔 퍼센트로 어, 민주당의 바이든이 재선을 할 가능성이 아직까지는 좀 높아 보이긴 해요. 그래서 이 디샌티스는 일단 이 트럼프의 벽을 넘어야 되는데 뭐 아직 시간이 좀 남긴 했지만 그래도 좀 갈 길이 멀어 보이긴 합니다.
어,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암호화폐 우호적인 대선 후보가 나왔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차피 이 정치인들은 표를 먹고 사는 인물들이에요. 그래서 이 다수가 원하고 표만 받을 수만 있다면 자신의 입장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것이 정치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또 이 암호화폐 인구가 많아질수록 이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치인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치인이 선출이 되든 이 빨리 암호화폐 시대가 도래가 되느냐 아니면 조금 늦게 이 시대가 오느냐의 차이이지, 결국에는 이 암호화폐 시대는 반드시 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도 기왕이면 좀 개인적으로는 이 디샌티스가 대통령이 되는 것이 좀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요것을 좀 보여드리면 어제 제가 올린 이 영상에 댓글 하나가 달렸는데 어, 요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이 댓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좀 고민이 되는 게 올해 일억을 넘어야 내년에 두 배, 또 이천이십오 년에는 날아가지 않을까 머리로는 생각을 하는데 시장은 전혀 다른 길을 가서 무작정 기다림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라고 요렇게 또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렇게 또 댓글을 남겨드리긴 했는데 어, 일단 또 제가 요것을 보여드리면 현재 이 반감기 진행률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 년에 삼 차 반감기 이후로 현재까지 칠십육 퍼센트 또 진행이 된 상황이고, 또 내년에 사월에 이 반감기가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일 년도 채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요것도 한번 좀 보여드리면 어, 지금까지의 이 반감기 때 그 가격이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면 요 보라색 선이 이 이천십육 년에 반감기였는데 뭐 여기에도 나와 있지만 이때 반감기 때의 그 가격은 그 이전 전고점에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그 가격대를 보였었고, 또 이천이십 년에 요때의 반감기에도 마찬가지로 이전 전고점에 마이너스 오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이 전고점의 반가격 정도의 그 가격을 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쯤에 반감기가 있을 거라 예상을 하는데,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내년 반감기쯤에 이 기대되는 가격은 삼만 사천백오십 달러 선으로, 그렇게 되면 지금 환율을 곱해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대략적으로 내년 반감기 때는 한 사천오백만 원 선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어, 물론 뭐 과거와 똑같이 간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 여기서는 지금 뭐 올해 뭐 일억을 말씀을 하시는데 이렇게 좀 기대치를 너무 높이는 것은 이 내 마음속에 조급함만 생기고 내 자신만 힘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때가 돼서 이 시장에 돈이 몰리고 또 그러면서 신규 유입자가 증가가 된다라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바라는 그 상승장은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이 지금은 이렇게 뭐 가격에 신경 쓰고 집중하기보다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지금은 특히 이 수량에 집중을 하자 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요것을 한번 또 보여드리면, 어, 제가 운영하는 이 코인 커뮤니티 이 남다부 카페에 보시는 것처럼 어제 요런 글이 올라왔는데 드디어 오늘 리플 목표 보유 수량 매입 완료라고 해가지고 요런 글이 또 올라왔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셨냐면 드디어 오늘 리플 목표 보유 수량을 매입 완료했습니다. 횟수로 삼 년 만 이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우리 모두 그날까지 화이팅! 이라고 요렇게 또 글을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또 요렇게 글을 올려주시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축하한다라고 요런 댓글까지도 요렇게 또 올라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 투자에 필요한 건 저는 이런 여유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멋진 밤 이분은 이제는 자기의 목표가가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하루하루 현생을 살면 됩니다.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말씀을 드리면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이렇게 수량에 집중을 하면서 이 시기를 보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